유린이 유죄의 희망, 반도의 흔한 연예부기자 현피디입니다. 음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스트리밍 시간인데요. 어, 원래는 액션캠으로 스트리밍하기, 그리고 고프로하고 어, 이 소니 액션캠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했어요. 그런데 아이, 고프로가 쓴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안 켜집니다. 사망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볼거리를 만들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소니 액션캠하고 그리고 옵션으로요, 스마트폰으로 어, 스트리밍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투 캠 방송이 되겠죠. 그러니까 소니 액션캠하고 어, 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이 있으면 투 캠 방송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아주 쉽게. 어, 다, 입력 방법은 소니 액션캠은 에이치디엠아이로 뽑고 어, 뭐 아이폰은 음, 라이트닝 케이블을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좀 더 약간 재미있는 음, 스트리밍 환경을 어떻게 하면 구축할 수 있을까, 뭐 이런 거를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하나만 스트리밍 하는 거 설명드리면 아, 지난 시간 일 부하고 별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음, 제가 요렇게 에, 투 캠을 쓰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응용은 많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폰을 어, 주캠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메인 카메라로요. 전 주포라고 부르는데 어, 아이폰을 주포로 써도 되고 소, 당연히 소니 액션캠을 주포로 써도 됩니다. 이게 화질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런데 이 소니 액션캠이 어, 와이드, 광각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천정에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어, 어, 이렇게요. 예, 천정에 이렇게 매다셔 가지고 그 풀 샷을 이렇게 잡으셔도 무방합니다. 뭐 용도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. 음, 성남에서 최근에 그 자동차 garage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 스트리밍을 하고 싶다고 계속 저랑 이제 이메일을 많이 주고받고 있는데, 어, 아마 그분께도 이제 이 상담 내용이 좀, 이 방송 내용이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스튜디오가 좀 좁은 관계로 어제처럼 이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뭐 연결은 잘 됐습니다. 앞에 어, 소니 액션캠이 있고요. 여기 어, 아이폰이 있습니다. 대충 그림은 이런 모양이죠. 음, 직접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쉽게 쉽게 대충 하세요. 새로 하나 만들게요. 네, Wirecast 띄웠고요. 어, 캡처보드 하나 넣겠습니다. 그럼 아마 액션캠이 보일 거예요. 짜잔, 그렇죠? 잘 나오죠? 네, 앞에 액션캠이 지금 화각이요. 음, 광각이라서 지금 이런데, 어, 이게, 아, 저거 보고 얘기하면 되나? 그 스마트폰으로 이 화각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와이드, 미들 이렇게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. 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요, Go 버튼 누르시면 이제 여기가 라이브 창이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어, 스마트폰도 하나 연결해 보겠습니다. 스마트폰이 지금 켜져 있나요? 음, 안 켜져 있네요. 일단 스마트폰을 켜야죠. 전원을 켜고 비밀번호는 잠깐 가릴게요. 네, 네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우리 어, 카메라가 예, 뭐 이 상태로 하죠 뭐. 어, 우리가 아주 애용하는 프로그램이 있죠. 슛, 슛. 네, 슛 여기 있습니다. 슛을 쓰겠습니다. 네, 승인. 네. 이거는 이제 제 얼굴을 잡을 거니까. 어, 그리고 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요, 어, Wirecast에 뭐 스마트 하나 넣어줄게요. 어, iPhone six 현PD 추가 바로 뜨죠? 네. 네, 그럼 이제 얘를 보면서 얘를 서브캠으로 쓸 건데요. 지금 요거죠? 요 그림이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모니터 보시면서 예, 대충 제 얼굴 잡아주시면 되겠죠? 어, 조금 음. 예. 자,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오, 네, 깔끔하죠? 잘 나오죠? iPhone six 뭐 정도만 해도 뭐 그렇게 큰 크게 불만이 없으실 거예요. 이 정도만 해도. 네, 지금 여기 있죠? 네, 서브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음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네, 이 정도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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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좀 키워서 볼까요? 네, 이렇게 라이브 누르시고 이러시면서 Go 누르시고, 네, 그럼 여기 바뀌는 거 보이시죠? 조금 음, 아, 네, 이렇게 좀 줄여볼게요.
오비에스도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왼쪽은 프리뷰고요, 오른쪽은 라이브예요. 어, 여기 보고 얘기하면 되겠구나. <laughs> 네, 왼쪽은 프리뷰고 오른쪽이 라이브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어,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어, 정면샷, 풀 샷을 잡을 때 이렇게 딱 한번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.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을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요, 요 조그만 게 있는데 요거를 누르면은 어, 요게 단축키가 사과키 L이거든요. 사과키 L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게 오토 라이브로 바뀌어요. 오토 라이브는 뭐냐면요, 카메라 그냥 넘기면 팍팍 넘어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넘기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된다는 거죠. 이러면 별로 큰 돈 들이지 않고도 뭐 방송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진짜 한 가지 꿀팁 드릴게요. 뭐냐면 요거 보고 얘기하면 되겠죠. 네. 요 앞에 요 소니 액션캠은 있잖아요. 배터리가 순삭이에요, 순삭. 제가 풀타임으로 자전거 타면서 한번 써봤는데 딱 한 시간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반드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사용하십사. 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뭐 쉽죠. 대충 이렇게 이렇게 액션캠이랑 아이폰 정도만 있어도 굉장히 깔끔한 어, 퀄리티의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 폰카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요, 이렇게 지금 조명을 하나도 안 켰거든요. 굉장히 어두운 환경이에요. 네. 그런데도 이 정도의 밝기가 나와준다는 거죠. 이게 스마트폰하고 저 앞에 액션캠의 에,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. 네. 사실 무선 스트리밍 기능이 그렇게 어려운 기능이 아니에요. 이 소니 액션캠도 그렇고 고프로도 어, 무선 라이브 송출이 가능합니다. 그게 복잡한 기술이 아닌데, 근데 이제 우리나라 워낙 인터넷 강국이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케이티에서 나오는 에그라든가 이제 이런 거 하나 주머니에 넣고 와이파이 방송을 시도하러 많이들 나가시는데 이거 잘 안 됩니다. 네. 어지간하면 유선으로 하세요. 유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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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선. 네. 유선으로 쓰세요. 유선으로. 네. 어, 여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현피디였습니다.